전 세계 곳곳에서 도저히 설명할 수 없는 신비한 일들이 벌어지곤 한다. 그 중에서도 특히 미스터리가 자주 발생한다고 알려진 특별한 곳들이 있다. 미스터리가 벌어지는 신비한 장소들을 살펴보자. 아라무무루, 다른 차원으로 가는 문, 신들의 통로, 우주로 통하는 스타게이트. 이것은 모두 현실에 존재하는 한 장소를 가리키는 말이다. 그곳은 바로 아라무무루다. 아라무무루는 페루의 험준한 산악지역 티티카카 호수 근처에 위치하고 있다. 티티카카 호수는 고대 잉카인들의 신 비라코차가 지구에 처음 도착해서 세운 성스러운 신전이 있었다고 전해지는 곳이다. 잉카 신화에 따르면 비라코차 신은 이곳에서 최초로 생명을 창조했다고 한다. 그리고 아라무무루가 위치해 있는 험준한 산악지역의 명칭은 하유마르카인데 이는 신들의 마을이라는 뜻이다. 아라무무루는 거대한 암벽이 인공적으로 반듯하게 잘려있으며 마치 문 같은 모습을 하고 있다. 그래서 실제로 문의 기능은 없는 거대 석조물이지만 많은 사람들은 이를 문으로 여기고 있다. 아라무무루는 높이 칠 미터, 폭 칠 미터의 거대한 바위로 붉은 사암 암벽에 만들어져 있다. 그 겉면은 아주 곱게 연마된 것처럼 평평하고 매끄럽다. 그리고 이곳의 하단 중앙에는 T자 모양의 공간이 만들어져 있다. 이 공간의 높이는 약 이 미터로 한 사람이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만한 크기이며 그 중앙에는 사람의 손만한 크기의 원형 홈이 파여있다. 아라무무루는 잉카 문명이 건설한 구조물이라는 설이 있다. 잉카 문명에서 이곳에 무언가를 건설하다가 중단되고 버려진 게 아닐까 하는 것이다. 하지만 또 한편에서는 이것이 잉카 문명 이전에 만들어졌다고 생각한다. 그러나 아라무무루에 대한 그 어떤 것도 아직 정확하게 밝혀지지 않았다. 원주민들에게 전해지는 이야기에 따르면 아라무무루는 잉카 사원에 있던 한 사제의 이름이었다고 한다. 그런데 잉카 제국의 스페인 정복자들이 침입해왔고 많은 약탈이 일어났다. 그러자 아라무무루 사제는 황금빛 태양 원반을 가지고 그들을 피해 도망쳤다. 그 황금빛 태양 원반은 잉카의 신 비라코차가 준 것이라고 전해지며 잉카 제국의 보물로 여겨지던 것이었다. 아라무무루는 그 원반을 들고 이곳으로 왔다. 그리고 이 문에 있는 둥근 홈에 그 원반을 끼워 넣었다. 그러자 거대한 문이 열렸고 푸른 빛이 새어나왔다고 한다. 그리고 아라무무루는 그 안으로 들어갔고 그 이후로 다시는 그를 본 사람이 없다고 한다. 그 후부터 사람들은 이곳을 그 사제의 이름을 따서 아라무무루라고 부르게 되었다고 한다.
이 전설 속의 이야기처럼 원주민들은 오랜 시간 동안 이곳을 다른 차원으로 통하는 문 혹은 신들의 문이라고 여겨왔다. 그래서 원주민들은 이 근처에 오는 것을 두려워했다. 잘못하면 영영 돌아올 수 없는 다른 차원의 장소로 추락하게 된다고 믿었기 때문이다. 그리고 전설에 따르면 이 문은 언젠가 다시 열리게 될 것인데 그때는 지금 보이는 것보다 문이 훨씬 커진다. 그러면 신들은 이 문을 통해 태양배를 타고 지구로 돌아오게 된다고 한다. 그리고 이 석조문이 열리는 날 새로운 세상이 열릴 것이라는 게 원주민들 사이에 내려오는 전설이다. 그런데 미스터리는 단지 전설 속에만 남아있는 것이 아니다. 실제로 이곳에서 기이한 현상을 목격하거나 체험했다는 사람들이 존재한다. 천구백구십팔 년 페루를 여행 중이던 윌슨은 아라무 무루의 문 앞에 섰다. 그는 무릎을 땅에 대고 양손을 벌려 문의 양옆을 짚은 다음 중앙의 홈에 이마를 댔다. 그러자 갑자기 어지러워졌고 그 순간 자신의 온몸이 추락하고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의 눈앞에는 별과 성운들이 펼쳐졌고 그는 그곳이 우주임을 알 수 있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정신을 차려보니 윌슨은 다시 돌아와 아라무무루의 문 앞에 서 있었다고 한다. 그리고 그는 그 근처에서 울고 있던 아내를 발견했는데 그녀는 남편이 갑자기 사라져서 울고 있었다고 말했다. 이 밖에도 문을 만질 때 에너지의 흐름을 느꼈다는 사람들도 있고 알 수 없는 빛을 보았다는 이들도 있다. 주민들 중 어떤 이는 키가 무척 큰 사람들이 광채가 나는 불덩어리들을 가지고 문을 지나는 모습을 보았다고 한다. 한편 아라무무루가 외계인과 관련되어 있다고 주장하는 이들도 있다. 이곳은 외계인들이 우주와 지구를 오갈 때 사용하는 통로, 스타게이트라는 것이다. 그들은 이 근처에서 유독 많이 발생하는 유에프오 목격 사건을 그 근거로 내세운다. 실제로 이 근처에서는 지난 수십 년 동안 수십 건의 유에프오 목격 사건이 있었다. 그리고 그들은 더 나아가 잉카 문명은 외계인이 창조한 문명이고 아라무무루는 외계인의 통로로 건설되고 사용된 것이라고 이야기한다. 아라무무루에 대해 전해지는 이야기는 이후에도 다양하다.
잉카의 왕들은 비라코차 신이 준 황금 원반을 가지고 아라무무루를 통해 다른 세계를 오고 갔다.
때때로 신들은 왕국의 모든 땅을 조사하기 위해 이 문을 통해 땅으로 돌아왔다.
태양의 위치와 사람, 문의 위치가 정확히 일치할 때 이 문을 지나갈 수 있다.
이렇게 신비한 여러 이야기들이 전해지면서 아라무무루는 유명해졌고 차츰 더 많은 여행객들이 이곳을 찾고 있다. 그런데 원주민들은 여전히 이곳을 두려워하며 경외심을 가지고 있다고 한다. 호이아 바치오.
루마니아의 트란실바니아 지역은 뱀파이어로 유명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한다.
트란실바니아의 진정한 공포는 호이아 바치우 숲에서 찾을 수 있다.
호이아 바치우 숲에서 기이하고 오싹한 일을 경험했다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숲은 점점 유명해졌다. 호이아 바치우 숲에서 일어난 기이한 사건들을 살펴보자. 실종된 사람들. 가장 기이한 현상은 바로 숲에서 사라진 사람들이다. 이 숲의 이름인 호이아 바치우도 실종 사건에서 유래되었다. 아주 오래전 이 숲에서 한 명의 양치기와 그가 돌보던 이백 마리의 양떼가 사라진 사건이 있었다. 그러나 그의 이후에도 그 많은 양의 흔적도 전혀 발견되지 않았다. 그때부터 숲은 사라진 양치기의 이름을 따서 호이아 바치우 숲이라고 불리게 되었다. 그 후로도 실종 사건은 또 있었다. 천구백 년대 숲의 근처에 살던 소녀가 엄마와 함께 이 숲을 산책하고 있었다. 그러다가 엄마가 잠깐 시선을 거둔 사이 소녀는 순식간에 사라져버렸다. 그렇게 무려 오 년의 시간이 지난 어느 날 사라졌던 소녀가 집으로 돌아오게 된다. 소녀는 사라진 날 입고 있었던 옷을 그대로 입고 있었는데 옷은 물론 몸에도 상처 하나 없이 깨끗했다. 그리고 기이하게도 오 년의 시간이 흘렀음에도 소녀는 사라진 그날 그대로의 모습이었다. 그러나 소녀는 사라지던 당시의 상황은 물론 지난 오 년에 대해서도 아무것도 기억하지 못했다. 그런데 이상한 점은 이뿐만이 아니다. 상당히 여러 명의 사람들이 이 숲에 있는 동안 자신이 얼마만큼의 시간을 보냈는지 알아채지 못했으며 숲에서 무엇을 했는지 기억하지 못했다는 보고가 있다. 기이한 모양의 나무. 섬뜩한 모양으로 뒤틀려 자란 나무들이 호이아 바치우 숲을 가득 채우고 있다. 나무들은 마치 알파벳 C자 모양처럼 휘어져 있다. 그런데 더 이상한 점은 이 숲의 나무들이 마치 회전하는 것처럼 시계 방향으로 나선형을 이루며 휘어졌다는 것이다. 과학자들이 이에 대해 조사했지만 나무들이 기묘하게 자라는 원인을 아직까지도 밝혀내지 못했다. 생명이 살지 않는 데드 존. 이 숲에는 데드 존이라고 알려진 장소가 있다. 이곳이 신비한 이유는 숲에서 오직 이 부분에만 그 어떤 식물도 자라지 않는다는 점이다. 과학자들은 이곳의 토양을 채취해 조사해 보았지만 특별히 식물이 자라지 않을 만한 이유를 발견할 수는 없었다. 그런데 특히 이 데드 존에서 상당히 많은 이들이 초자연적인 현상을 경험했다고 한다. 전자기기 오작동. 숲에서 전자기기의 오작동을 경험했다는 이들도 있다. 이 숲에 관해 조사한 보고서에 따르면 잘 작동하던 전자장비들이 숲에 들어와서 갑자기 오작동을 일으켰다고 한다.
이상한 소리. 숲에서 이상한 소리를 들었다는 사람들도 있다. 아무도 보이지 않는데 말소리가 들린다거나 여성의 킥킥거리는 소리, 어린 소녀들의 비명을 들었다는 것이다. 이처럼 기묘한 일들을 경험했다는 사람들이 늘어나면서 다양한 분야의 많은 사람들이 이 숲에 와서 조사를 시작했다. 숲의 미스터리와 그 원인에 대해 사람들이 내놓은 가설은 크게 세 가지다. 첫 번째 가설, 외계인. 일부의 사람들은 숲에서 발생하는 온갖 기이한 현상들이 외계인과 유에프오 때문이라고 주장한다. 천구백육십팔 년 식물학자인 알렉산드르 시프트는 이곳에서 많은 조사와 연구를 했다. 그러던 중에 그는 유에프오로 추정되는 물체를 보게 되었고 숲의 상공에 떠있는 디스크 모양의 물체를 촬영하는 데 성공했다. 이 숲에서 유에프오를 목격한 사람은 또 있다. 군 기술자인 에밀 바그네아는 친구들과 함께 이 숲을 찾았다. 그런데 조금 떨어져 있던 그의 친구가 다급하게 그를 부르기 시작했다. 바그네아가 그쪽으로 가니 하늘에는 은색으로 빛나는 원반 같은 물체가 떠 있었다. 카메라를 쥐고 있었던 그는 물체가 사라지기 전에 사진을 찍을 수 있었다. 호이아 바치우 숲이 외계인과 관련되었다고 주장하는 이들은 이 숲에서 보고된 실종 사건도 외계인에 의해서 납치된 것이라고 주장한다. 또한 숲의 나무가 기이하게 자라고 특정 부분에만 식물이 살지 않는 것도 유에프오와 외계인이 사용하는 전파 등의 영향을 받았기 때문일 것이라고 추측한다. 두 번째 가설, 차원의 문. 어떤 이들은 이 숲에 다른 차원, 다른 세상으로 가는 문이 있을 것이라고 주장했다. 전자장비의 이상 작동이나 기이한 나무의 형태도 차원의 문에서 발생하는 에너지의 흐름 때문이라는 것이다. 그들은 이 숲에서 사라진 양치기와 이백 마리에 달하는 양의 흔적이 어디서도 발견되지 않는다는 점을 그 이유로 꼽는다. 또한 오 년이나 사라졌다가 돌아온 소녀가 그날 그대로의 모습이었다는 점도 차원의 이동이라면 충분히 설명된다고 주장한다. 세 번째 가설, 귀신과 유령. 이 숲에 귀신과 유령, 영혼 등으로 불리는 초자연적인 존재가 있다는 주장이다. 그들 중에는 드라큘라의 실제 모델인 블라드 삼 세의 영혼과 저주가 이 숲에 드리워져 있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다. 블라드 삼 세가 호이아 바치우 숲에서 사망했을 가능성이 높다는 조사 결과가 나타나면서 일부에서는 숲의 이상 현상이 그의 영혼과 저주로 인한 것이라고 주장했다. 그리고 천구백오십 년대 이 숲을 순찰하던 경찰 한 명이 유령의 모습을 보게 되었는데 그는 자신이 본 유령이 블라드 삼 세였다고 주장했고 이는 기록으로도 남아있다. 한편 이곳은 역사적으로 볼 때 많은 귀신이 존재할 수밖에 없는 장소라고 이야기하는 이들도 있다. 아주 오래전 이곳에서 수백 명의 농민들이 무자비하게 죽임을 당한 사건이 있었다. 그 때문에 이 숲에 억울한 영혼들이 많아졌고 그 귀신들이 기이한 일들을 벌이고 있다는 것이다.
오랜 시간 동안 많은 이들이 기묘한 경험을 한 호이아 바치우 숲. 하지만 여전히 그 어떤 미스터리도 명확히 밝혀지지 않았다. 세도나. 미국의 애리조나주에는 세도나라는 도시가 있다. 그런데 세도나에 대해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곤 한다.
신은 그랜드 캐니언을 만들었지만 정작 신은 세도나에 살고 있다.
그랜드 캐년과 세도나는 둘 다 미국 애리조나주에 위치해 있다. 그중 그랜드 캐년은 장엄하고 웅장해서 입이 떡 벌어지는 그야말로 신이 만들었을 법한 장소이지만 정작 신이 머물며 존재하는 곳은 세도나라는 말이다. 웅장한 바위들이 도시를 둘러싸고 있는 세도나는 땅도 바위도 붉은 빛을 띠고 있어 경이로운 풍경을 선보인다. 그런데 세도나는 일명 기의 도시라고 불리며 신비하고 영험한 기운이 있는 도시로 여겨진다. 세도나에서 분출되는 기는 일명 vortex 에너지라고 불린다. Vortex는 우리말로 번역하면 소용돌이다. 그런데 서양에서는 강력한 전자기파나 에너지가 분출되는 특정 지점을 뜻하는 말로도 쓰인다. 이 지구상에는 미스터리하다고 여겨지는 여러 장소들이 있다. 그중 많은 장소에서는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특이한 에너지 파동이 관찰된다. 이러한 지점을 바로 vortex라고 부르는 것이다. 전문가들이 지금까지 찾아낸 vortex는 전 지구상에서 총 스물한 곳이다. 그런데 그중 세도나에만 무려 다섯 곳이 집중되어 있다고 한다. 그런데 세도나를 특별하게 여기는 것은 단지 미스터리 연구자들만은 아니다. 오랫동안 대대로 이 땅에서 살아온 아메리카 원주민들은 이곳을 나완다라고 부른다. 나완다는 아메리카 원주민들이 가장 신성하게 여기는 곳이다. 원주민 부족에게는 나완다와 관련한 전설이 전해져 내려온다. 그 전설에 따르면 아주 오래전 우주의 외계인들이 지구를 찾아와서 세도나에 정착했다. 그리고 원주민들은 경이로운 지식을 가진 이 외계인들을 신과 같이 여겼다. 그래서 원주민들은 외계인들이 정착했던 이곳에 신의 세계와 인간 세계를 오가는 문, 즉 다른 차원을 넘나들 수 있는 문이 있다고 믿는다. 그래서 초자연 현상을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이곳을 세도나 스타게이트라고도 부른다. 그런데 이천사 년 영국의 미스터리 연구가인 니콜라스는 세도나가 스타게이트라는 증거를 찾았다고 주장했다. 앞서 설명했듯 세도나에는 특별한 기운이 분출된다고 여겨지는 다섯 개의 vortex가 있다. 그 다섯 개의 장소는 기를 통해 과거를 엿볼 수 있다고 여겨지는 대성당 바위, 실제로 비행장이 있는 언덕인 에어포트 메사, 그리고 법원 바위, 문즈 마운틴, 비 마운틴이다. 그런데 이 다섯 개의 지점을 선으로 연결하면 정확한 오각별이 만들어진다는 것이다.
그런데 세도나가 차원의 문이라는 주장을 뒷받침이라도 하듯 세도나에서 유에프오를 목격했다는 이들이 아주 많다. 밤중에 vortex 주변에서 이상한 소음이 들리는가 하면 여러가지 신비한 빛깔을 띤 불빛들이 목격되기도 했다. 특히 외계인으로 추정되는 반투명한 물체들이 움직이는 것을 목격했다는 사람도 여러 명이다. 뉴햄프셔 대학교의 교수인 시어도어도 세도나에서 유에프오를 보았다고 주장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다. 그는 밤에 별을 관찰하다가 유에프오를 목격하게 되었고 이 일을 계기로 유에프오에 큰 관심을 가지고 꾸준히 관찰하기 시작했다. 그러던 어느 날 시어도어는 동료들과 함께 하늘을 관찰하다가 유에프오를 목격했는데 그날은 유에프오 여러 대가 편대를 이루어 비행하고 있었다. 그는 가까이 접근한 유에프오에 레이저 포인터를 비춰보았는데 유에프오 표면에 도달한 레이저 광선은 기이하게 반짝였다. 또한 세도나의 주민이자 미스터리 연구가인 톰 돈고는 이곳에 삼십 년가량 거주하면서 많은 미스터리를 목격했다고 주장한다. 그는 한 방송 채널과의 인터뷰에서 세도나의 협곡 안팎을 드나드는 유에프오를 여러 차례에 걸쳐 목격했다고 밝혔다. 수많은 미스터리가 목격되는 도시 세도나. 많은 이들의 주장처럼 정말 이곳에 외계인들이 사용하는 문, 스타게이트가 존재하는 것일까?